안녕하세요. 디지털 펑크의 사무엘입니다. 오늘도 역시 2주간의 암호화폐 가격 흐름을 살펴보고 솔라나 network의 down 소식 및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비트코인 법정화폐 채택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1위로서 여전히 굳건하게 위치하고 있고요. 나머지 코인들의 순위는 2주 동안 크게 변동은 없었습니다. 일주일간의 흐름을 살펴보면 솔라나와 리플, Terra, cardano, 그리고 Avalance, 폴카닷 등 레이어1 코인들의 조정이 좀 컸습니다. 여전히 인플레이션 관련 우려가 암호화폐 시장을 짓누르고 있죠. 최근에 미국의 빅테크 기업의 주가 하락이 커서 여기에 대한 염려가 좀 컸습니다. 아시다시피 암호화폐는 최근에 성장주와 연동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우려를 많이 하고 있는데, 하지만 비트코인은 생각보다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38,000불 수준에서 강한 지지력을 보이고 있고요. 최근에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해서 5월에 금리를 50bp 정도 인상을 하고 여기에 더불어서 6월에 75bp 인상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쪼록 암호화폐 시장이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솔라나 network가 디도스 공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7시간 동안 먹통이 됐는데요. 이 디도스 공격은 network에 과도한 transaction을 계속 보내서 network가 아예 꺼져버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솔라나와 같은 속도가 빠른 network는 아무래도 비트코인보다는 공격에 취약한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디도스 공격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림에 보시면 맨 위에 이제 이런 해커가 있습니다. 이런 해커가 밑에 있는 많은 컴퓨터들을 감염을 시키는데, 이런 컴퓨터들을 봇 혹은 좀비라고 합니다. 이런 많은 transaction을 한 번에 하나의 서버로 집중을 하게 되는데, 한 번에 몰리게 되면은 아예 뻗어버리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런 하나하나의 transaction이 사실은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에서는 이런 공격이 사실은 어렵죠. 왜냐하면 수많은 transaction을 일으켜야 되는데 가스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 해커 역시도 이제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수수료가 낮은 솔라나에서는 충분히 이런 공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좋은 transaction이란 스팸을 방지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검열 저항성, 비트코인의 탈중앙화 같은 외부의 검열에 저항할 수 있는 검열 저항성이 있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낮은 수수료가 있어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솔라나의 이런 공격을 막으려면 이 수수료 자체를 올려버리게 되면 됩니다. 혹은 스팸 거래로 의심되는 그런 것들을 검열을 사전에 해서 제거를 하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물론 단점이 존재를 하죠. 만약에 수수료 자체를 올려버렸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해당 network를 사용하는 비용이 증가하게 되고요. 만약에 스팸으로 의심되는 것들을 걸러낸다고 하면은 탈중앙화 철학에 위배가 되기 때문에 이처럼 모든 걸 만족시키는 transaction 방법은 없다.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 블록체인 트릴레마와 유사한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솔라나는 낮은 수수료를 택했기 때문에 이런 디도스 공격에 노출되어 있는 단점이 있는 거지요. 이런 수수료 측면 이외에도 솔라나는 블록을 생성할 때 블록을 생성하는 노드가 사전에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 리더 노드라고 하는데, 리더 노드가 사전에 해커들한테 알려져 있기 때문에 공격에 더욱 취약하다. 그래서 수수료도 있지만 이런 부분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랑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러한 약점이 솔라나 network가 나쁘다는 점이 절대 아닙니다. 이런 단점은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의 장점에 어쩔 수 없이 딸려오는 부분만 있는 부분이 있고, 결론적으로 봤을 때 장점만 있는 network는 없고 투자자들이 용도에 맞는 network 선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코이너들한테 아주 호재가 발생했었죠. 엘살바도르에 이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이 도대체 어딨나 해서 한번 지구본을 펼쳐봤어요. 요 빨간 부분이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엘살바도르가 중남미거든요. 거기서도 중앙에 있었고, 엘살바도르도 중앙에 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중앙에 있는 나라들이 좀 어렵나 봐요. 그래서 엘살바도르가 과거에 어땠냐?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의 법정화폐 통화를 채택을 하고 사실은 IMF와 국제신평사들의 압력을 받았어요. 그래서 IMF 같은 경우에는 기존 통화 질서를 유지를 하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그 비트코인 선택하지 말아라 뭐 이런 경고도 했었고, 국제신평사들은 엘살바도르의 신용 등급을 하향을 했습니다. 근데 엘살바도르는 별로 신경을 안 썼죠. 왜냐면 먹고 살기 힘든데 국제 신용 등급 떨어진다고 해서 별 상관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중아공의 인구가 살펴보니까 500만 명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GDP는 세계에서 152위 수준으로 거의 제일 가난한 나라입니다. 중아공하고 엘살바도르의 차이점과 공통점은 뭐냐? 차이점은 엘살바도르는 좀 잘 살아요. 1인당 GDP가 4,000불 정도 되는 것 같고, 중아공 같은 경우에는 1,000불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점은 정치적으로 불안하고 잦은 내전이 벌어진다는 것. 최근에 4월에 있었던 비트코인 마이애미에서 북한의 인권운동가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해주셨냐면, 비트코인은 어려운 국가에 사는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는 수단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런 부분이랑 함께 봐야 될 것은 우즈베키스탄이 crypto 산업을 전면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최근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globally 비트코인이나 이쪽 블록체인에 대해서 우호적인 환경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향후에도 저는 가난한 국가랑 지정학적 위기가 상존한 국가에서는 비트코인의 법정화폐 채택 뉴스가 줄줄이 좀 나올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화폐로서의 성격도 중요하지만 network로서의 성격 때문인데, 제가 network로서의 성격을 굉장히 과거에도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리적 제약 없이 가치를 다른 사람에게 이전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상품의 결제나 혹은 채무의 변제가 보장이 될 수 있는 network로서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비트코인의 채택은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 디지털 펑크의 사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